제가 여기를 쏘면 이게 눈썹이 올라가요. 자, 어때요?
어? 지금 좋은 점이 사실 통증이 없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서 리프팅 효과는 좋다. 근데 피해야 되는 사람이나 안 좋은 점은 없을까요?
멍이 든 분들한테 멍이 들어있으면 아무래도 피 속에 있던 헤모글로빈이라든지 이런 녀석들이 나와 있는데, metalloprotein이라 그래서 금속성을 띠고 있는 단백질들이라는 표현들을 쓰는데, 아무래도 금속은 열에 대한 뜨거움이 확 빨리 오겠죠.
어.
그러면 얘가 깊이가 팔 밀리미터까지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러면 걔네들이 뜨거워져 있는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무한 반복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아래에 지지 조직들부터 시작해서 지방부터 다 녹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멍든 부위가 위아래로 아예 파일 수 있어요.
아.
구멍이 뻥 뚫린다는 거죠.
아.
항상 멍든 다음에는 다 흡수될 때까지 좀 쉬어주는 게.
아.
그래서 사실은 조각주사 때문에 멍든 환자들한테 티타늄을 적절히 잘 쏴주면 멍이 빨리 사라져요. 근데 이제 리프팅을 목적으로 티타늄을 하다 보면 정말 열이 많이 전달이 되니까 위험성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게 티타늄이 말은 리프팅인데 사실 약간 불필요한 곳을 좀 줄여주고 얼굴형도 조금 매끈하게 개선이 돼요.
그럼요. 모든 리프팅이 그건 다 가능해요. 어떤 의사가 어떤 목적으로 리프팅을 하느냐에 따라 정말 어떤 부분들이 불필요한 부위를 줄여주고 싶어, 울세라로 가지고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뭐 울세라만 가능한가요? 써마지도 있죠. 티타늄 말할 것도 없죠. 다 어떤 방식으로 에너지를 어떻게 주고 방향성을 어떻게 몰고 가느냐에 따라 다 가능한 얘기예요.
티타늄을 빨리 해보고 싶네요. <laughs> 티타늄 하면서 말씀 나눌게요.
저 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셀프로 이것도 다 하시는 건가요?
제가 해야죠 뭐. 뭐 너무 늙어서 얼굴 보기도 싫은데 좌우 밸런스가 좀 달라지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원장님은 그럼 어디에 목표를 두고 하실 예정이세요?
우선은 팔자랑 이 라인 좀 올려볼게요.
어, 지금 이렇게 따다다다다 이게 지금 샷수가
한 샷 한 샷이 나가는 거죠. 세 파장이 세 번에서 네 번이 동시에 겹쳐져서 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샷을 한 곳에 많이 하면 뜨거워지는 거예요?
네, 지금도 그렇죠. 저도 이제 살짝 뜨거워졌어요.
아,
기본적으로 얘가 제모도 되고 피부 톤도 환해지고 피부의 뭐 상층부의 쫀쫀함도 만들어줘서 모공도 확실히 좀 줄고, 자, 벌써도 이쪽에 비해서 이쪽 라인이 벌써 좀 올라갔죠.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얼굴 라인이 자연스럽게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눈꼬리 끝이 이쪽 라인에 비해서 이쪽이 좀 올라갔죠.
어, 네. 원장님 이거 거의 몇 년간 테스트 하신 거예요?
몇 년이 아니라 한 육 개월 테스트한 것 같아요.
테스트할 때 뭐를 긍정적으로 보셨어요?
과연 리프팅이 될 것이냐, 유지기간은 어떨 것이냐, 내가 어떤 식으로 썼을 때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수시로 했어요. 아침 저녁으로도 하고 매일매일 했었죠. 그때 얼굴이 참 좋았네, 사 년 전에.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알마코리아 분들한테 리프팅으로 무조건 해도 되겠다. 그리고 사실은 레이저 금액까지도 제가 가이드라인을 줬었어요. 확실히 좀 더 올라갔죠.
네.
제가 기본적으로 만 오천 샷 정도는 쏴야 된다고, 적어도.
만 오천이요?
그러니까 지금 십분의 일 쏜 거예요. 제가 제 얼굴에 쏘니까 pressure를 못 줘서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누워서 이 방향성을 자꾸 끌고 올라가고 이 방향을 자꾸 끌고 올라가고 이 라인 자꾸 끌고 올라가고, 반드시 lymphatic 채널들을 좀 더 자극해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많이 쏴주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다.
누워서 하니까.
기본적으로 리프팅이라고 하면 내가 기계를 잘 알고 이 환자가 누웠을 때 이 라인까지는 올려줘야 되겠다는 기본 목표치를 갖고 시작을 해야만 결과가 훨씬 더 좋아요. 거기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하다 보면 뭐 고객의 만족도는 사 년 전에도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삼십 대 초반 중반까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세 번, 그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다섯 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벤트성으로 원할 때마다. 근데 연예인들은 올 때마다 하죠. 오늘 촬영이면 이 라인이 완전 달라지니까 더 많이 올라갔죠.
확실히 어, 늘어나니까. 네.
이 정도 되면 이제 화끈거림이 좀 생겨요.
아,
겔을 많이 바르면 저항값이 떨어져서 끌고 올라가는 힘이 약해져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aging process가 흘러내리고 안으로 모이죠. 이걸 어떻게든 바깥쪽 위로 돌려서 올려야죠. 그거를 어떤 에너지를 주고 어떤 컨택 방식으로 어떻게 끌고 올라갈 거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그럼 이런 데는 안 해요? 이마.
이마는 필요하면 하죠. 제가 여기를 쏘면 이게 눈썹이 올라가요. 그래서 어때요?
어?
어떠한 목적으로 어디를 어떻게 쏘느냐에 따라 반드시 의도한 대로 갈 수 있다.
울세라 같은 것도 그렇고 써마지도 그렇고 디자인을 해놓고 하잖아요.
그냥 한번 보기만 해도 어디를 줄여야 되고 올려야 될지가 보이는데 굳이 디자인을. 표정 때문에 생긴 처짐, 노화 때문에 생긴 처짐, 지방 때문에 생긴 처짐에 따라 다 틀려지고.
이런 게 그래서 원장님 상담 시간이 길다고 지금 소문이 났어요. 더 파악하시느라고 표정 지어보라고 하고.
그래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